바랍니다. 자, 오늘은 태극 일 장 어, 끝까지 한번 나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영희 사원님과 수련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나누어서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이 훈련 방법 말고도 여러 가지 훈련 방법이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은 어, 다른, 다른 부분도 참고하시고 또 최영희 사원님과 함께하는 나누어서 하는 부분을 참고해서 태극 일 장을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저번에 배웠던 부분들을 복습하고 어, 단락별로 계속해서 연습을 하겠습니다. 태극 일 장 준비! 자, 뭐든지 반복 숙달의 원리에 따라서 많이 어, 따라 해줘야지 몸이 익혀지고 자연스럽게 머리가 동작을 어, 암기를 하게 됩니다. 많이 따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서기 맞게 하나, 지르기 둘, 앞서기 맞게 하나, 지르기 둘, 앞굽이 맞게 하나, 지르기 둘. 자, 다음 동작입니다. 몸통 맞게 하나, 둘, 하나, 둘, 앞굽이 맞게 하나, 지르기 둘, 앞서기 얼굴 맞기 하나, 차고 지르기 둘. 자, 차고 지르기 부분, 어, 기본 동작 연습할 때도 어, 사원님이 이야기했듯이 얼굴 맞고 차고 나서 그냥 손을 지르는 게 아니고 반드시 당기는 손을 살짝 뻗은 다음 당기면서 찔러줘야지 더 큰 힘을 내고 정확한 동작이 수행이 되는 겁니다. 반대쪽 갑니다. 하나, 둘. 자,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앞굽이로 어, 아래 맞고 또 앞굽이로 나가면 지르는데, 이게 임금왕자에서 임금왕자 어, 제일 윗부분에서 처음 시작점으로 돌아가는 어, 길의 어, 동작이 되겠습니다. 앞굽이 아래 맞기 하나. 이때 왼발 왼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른발 오른손 몸통 반대 지르기죠. 마지막은 큰 소리로 기합을 넣으면서 마무리해줍니다. 둘. 바로 자세에서는 반드시 오른발을 축으로 해서 왼발을 당겨서 바로 자세를 내줍니다. 바로.
쉬어. 항상 품새를 수행 후에는 바로 구령이 떨어진 다음 인사를 해주는 습관을 들이고, 어, 도복이나 복장을 정리할 때는 어, 가르치는 사범님을 돌아서서 복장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어, 태극 일 장 구분동작으로 한번 다 알아보았습니다. 한 번만 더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첫 번째 부분입니다. 앞서기 아래 맞고 나가면서 몸통 반대 지르기를 연속으로 한번 수행해 보겠습니다. 앞에 하는 최영희 사범님의 리듬을 한번 잘 보시고 속도도 같이 참고하여 연습해 주기 바랍니다. 자, 아래 맞고 지르기까지 시작! 자, 반대 방향입니다. 백팔십 도 회전해서 아래 맞고 지르기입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축이 되는 발 앞축을 이용해서 백팔십 도 회전을 해주기 바랍니다. 시작! 자, 앞굽이 아래 맞고 지르기 연속 동작 시작! 자, 몸통 맞고 지르기 합니다. 시작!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시작! 앞굽이 아래 맞고 지르기입니다. 시작! 얼굴 맞고 차고 몸통 반대 지르기 시작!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여기에서 어, 조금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 왼발 왼손으로 앞굽이 아래 맞기를 맞고 오른발 오른손으로 찌르면 됩니다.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항상 큰 구령 소리와 함께 기합을 넣어줍니다. 시작! 바로 쉬어! 자, 금방 최영희 사모님이 수행한 대로 이렇게 음, 단락별로 한번 이렇게 연결해서 연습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어, 또 반복 수업인데 이번에는 좌우를 연결해서 태극 일 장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준비! 아래 맞고 몸통 반대 지르기를 좌우를 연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아래 맞고 앞굽이 아래 맞고 지르기 시작. 몸통 맞고 지르기를 좌우를 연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래 맞고 지르기 시작. 자, 얼굴 맞고 차고 지르기를 좌우를 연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앞굽이 아래 맞기와 앞굽이 몸통 반대 지르기를 연속해서 수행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에는 항상 큰 소리로 기합을 넣어줍니다. 시작. 바로 쉬어. 자, 지금 여러분들이 어, 연습하기 어, 쉽도록 조금씩 동작을 연결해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어, 숙달된 사람들은 앞에 하는 최영희 사모님처럼 속도와 리듬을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숙달되지 않은 사람들은 정확한 동작으로 수행을 해줄 수 있도록 합시다. 어, 저번 주에 연습한 대로 어, 막기는 막기와 지르기 반드시 시작점과 끝점이 어, 정확해야 될 것이고, 예비 동작이 어, 정확하게 형성한 다음 본동작을 수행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앞서기, 앞굽이의 발폭, 앞서기는 세 발, 앞굽이는 네 발 반, 발폭을 정확하게 지켜서 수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태극 일 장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영희 사모님의 동작과 속도를 잘 본 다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태극 일 장 구령 없이 시작!
바로 쉬어. 앞으로 조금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계속해서 우리 뒤에서 어, 보는 모습을 한번 수행해 보겠습니다. 뒤로 돌아. 자, 뒤로 한 이 보 정도 더 와주십시오. 예, 됐습니다. 자, 뒤에서 하는 모습을 시연하겠습니다. 준비! 태극 일 장 시작! 바로 쉬어. 자, 지금까지 어, 태극 일 장 어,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 하면 물론 많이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 또는 동작이 정확하게 수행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반복 숙달 연습이 가장 중요하고 또 어, 앞전에 사범님이 설명한 대로 품새 연무선, 연무선을 생각한 다음에 연습을 하면 훨씬 더 품새의 어, 길을 외우기가 쉬워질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이 날 때마다 어, 계속 반복 숙달해서 따라 하시고 나중에 같이 수업할 적에 어, 좀 더 숙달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스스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